쫀쫀쫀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네.
알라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 11회
알라가 돌아왔어요. 알라 마요입니다.
메이킹입니다. 자, 이거 어쨌든 서울TV하고 신기TV 둘 다 올라갑니다.
네. 네.
자, 올라주시죠. 제 11회 수영대회 빰빠밤빠밤빰.
뭐, 뽀!
아직 시작 안 했어.
알겠습니다.
자,
나는 알라야.
빨리 올라갑시다.
나는 언니야.
반칙하면 안 됩니다.
네.
아직 아이.
자, 준비. 잠시만, 잠시만.
시작!
잠시만. 아직 아니야.
다시 올라올게.
응, 다시 올라.
시작하지 말아줘. 3, 2,
기다려. 자, 일단 다섯 바퀴 돌아요. 다섯 바퀴. 준비, 시작.
시작.
띠용.
아, 나 못했어.
그래도 물러가. 터치. 이거 뭐 터치해야지. 이거 또 한번 돌아야지.
한 바퀴 더?
응.
하지마.
같이.
엄마 때문에 곡괭이 없어졌잖아.
두 바퀴. 아, 맨 끝에서 뛰어야지.
바퀴.
맨 끝에서.
어, 저기 있잖아.
맨 끝에까지 가고.
어디?
이거.
아, 이거 아니야, 곡괭이.
다 터치.
곡괭이가 뭐야?
아, 곡괭이 땅 파는 거.
제가 두 바퀴 했고.
그게 엄마 때문이야.
응, 엄마가 밟았잖아. 아, 나 몰라.
이제 곧 네 바퀴야.
승아라고 하지 마. 마유라고 해야지. 싫어.
난 아직 한 바퀴 안 했어. 나가 진짜 한 바퀴 더.
아, 아니야.
응. 야, 배터리 받아.
자, 다섯 바퀴 끝.
하지 마.
하지 마.
다섯 바퀴 끝.
야, 배터리 간다며, 이년아.
자, 역대급 1등 한다. 아니, 승아.
싫어.
그래서 막 샀거든?
싫어.
빨리 올라오세요.
봤는데, 가가지고.
빨리 올라오세요.
나 아직 안 올라왔다고.
승아 떨어졌습니다.
눈 비비지 말라고, 너.
먼저 올라온 사람 이기는 겁니다.
너는 왜 그래, 애기한테. 들고 가, 빨리.
하지 마.
눈 비비지 마, 이제.
하지 마.
엄마 충전.
여기 해.
나 충전 꽂는 거.
저기서 애기면 일로 와. 저쪽으로 가, 끝으로.
자, 어쨌든 오. 다이아몬드 주세요. 다이아몬드 블럭.
다이아몬드?
블럭, 그거 다 줘. 이제 시상을 하도록 하죠. 오.
다이아몬드 없어.
그 블럭 그거 네 손 들고 있는 거.
야, 이거는
상자 만들어야지. 줘.
블럭이야, 이거 다이아몬드 블럭.
줘. 자, 이제 뭐 하도록 하죠? 시상대.
다이아몬드 블럭.
자, 시상대입니다.
잠깐만요.
아, 비켜.
내려가.
자, 어쨌든 제가 1등입니다.
하지 마. 10.
나도 2등이야.
나는 3등이겠지.
대신 서원이 동메달이 옵니다.
나는
너는 은메달이 오지.
금메달? 그럼 파워가 좋은 거야? 때리지도 마.
이거 일단 오지 마! 아, 엄청 싫은데. 이빠하고.
다이아몬드.
아, 빨리 시상하세요.
세상이 뭐예요?
상 받는 거요.
이거 어떡해? 아, 나 들어갔잖아. 아, 엄마 좀 빼줘.
자, 상 받는 겁니다.
네.
오빠 미워. 엄마, 재밌는 거야.
자, 빨리 서주십시오.
어디?
자,
왜?
빨리 서주십시오.
어디?
아, 서훈이 여기, 서훈이 내 옆에 서, 내 옆에.
오빠 앞에 어딘데? 물 하나 팠어, 내가. 오빠 어딨는데?
어?
자, 어쨌든.
다 챙겨, 이승재. 이승재. 다 챙겨. 얼른 자야 돼. 둘이 이제 다 불 끌 거야.
자, 빨리 다 쓰십시오.
모기다, 모기다.
서, 내 옆에 서, 내 옆에.
잡았다. 이거 엄마 잡았다, 모기.
내 옆에.
니네 엄마 때문에 잘 사는
내 옆에 서.
앞에?
거야.
내 옆에.
옆에?
두 마리 잡았어.
어.
대박.
옆으로 떨어져, 옆으로.
옆으로?
오빠 미워.
좀 때릴게.
아!
아, 이쪽, 이쪽, 이쪽.
어떻게 해? 이쪽?
하나, 둘. 그쪽 서. 승아 이쪽 서. 와. 어제 이게 승아를 시절 다음도 블록 두 개가. 오.
승아만 좋은 거 주고.
어? 아닌데? 어쨌든, 와. 그래서 제가 우승했습니다. 제가 우승했습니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서티비도 꾹꾹 눌러주시고 승아티비는 꾹꾹 눌러주지 마세요. 싫어 막 승아티비 싫어요 막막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뻥입니다. 아, 손승아티비 좋아요 꾹꾹, 영상 꾹꾹, 구독 꾹꾹 해주십시오. 영상 꾹꾹.